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구매해서 설치한 에이엑스 이백이라는 노트북용 와이파이 모듈 설치 후 삭제되지 않는 블루투스 기기 삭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에이엑스 이백은 최근 와이파이 규격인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는 무선 모듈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레노버 노트북의 경우 특정 제품만 사용 가능하게 제한을 두는데 와이파이 모듈은 그런 제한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이걸 설치하면 바로 구형 노트북이 최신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는 노트북으로 바로 업그레이드 되는 것이겠죠. 그렇다고 해도 사용 가능 여부는 노트북마다 다르니 먼저 본인의 노트북이 지원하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엑스 이백은 윈도우 텐 육십사 비트만 지원하고 최신 업데이트된 윈도우 텐에서 와이파이 드라이버는 자동으로 설치가 되었습니다. 블루투스 드라이버는 인터넷 연결 후 드라이버 검색을 통해서 자동으로 설치가 가능했습니다. 문제는 제가 와이파이 식스 공유기가 없어서 에이엑스 이백의 성능을 확인할 수 없는데요. 새 부품이라 그런지 왠지 기존보다 인터넷이 조금은 부드러워진 것 같습니다. 물론 플라시보 효과겠죠? 설치는 잘 마무리가 되었는데 기존에 연결했던 블루투스 기기가 제어판에 잔뜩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존에 연결된 블루투스 기기가 제어판에서 삭제가 안됩니다. 노트북을 다시 뜯어서 기존 모듈 다시 설치하고 삭제해야 되나? 라는 불안한 마음이 들었지만 노트북을 다시 뜯는 번거로운 작업 없이 장치 관리자에서 기기 삭제를 해줌으로써 간단히 해결되었습니다. 윈도우와 X키를 함께 눌러 메뉴를 띄운 다음 장치 관리자를 클릭합니다. 장치 관리자에서 블루투스를 클릭한 후 상단 메뉴에서 보기, 숨겨진 장치를 클릭하면 연결된 블루투스 기기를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제거가 되지 않았던 기기를 선택해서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사실 기존 연결된 기기를 삭제하지 않아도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새로 페어링만 하면 되니까요. 다만 저처럼 같은 기기가 두 개나 보이는 게 불편한 분들을 위한 간단한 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